지금 기본 교육비와 교육비 할인액이 통화가 안 됐죠. 쿼리에서 마우스 오른쪽 디자인 보기를 해 주시고 속성 시트를 클릭해 주겠습니다. 그리고 총 교육 아 기본 교육비죠. 기본 교육비를 클릭해 주시고 형식을 형식이 선택이 안 되네요. 총 교육비는 볼까요? 통화가 되네요. 그러면 안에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종류가 파견직하고 같은지 보고 있죠. 파견직하고 같으면 15,000원인데 어 여기서 잘못 하셨네요. 쌍다운표를 붙여 버리면 숫자를 문자로 바꿔서 넣으라고 명령을 내리는 겁니다. 그래서 숫자가 아니라 문자가 되니까 통화가 안 되죠. 쌍따옴표를 지워 주셔야 됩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 쌍따옴표를 지워야 숫자로 인식이 됩니다. 이제 엔터 쳐 주시고 기본 교육비에서 형식을 누르면 통화가 나오겠죠. 음. 바로 적용이 안 되나 보네요. 엔터 치고 나중에 저장하고 다시 들어와 보겠습니다. 교육비 할인액도 그렇게 하신 것 같네요. 음, 맞네요. 쌍 따옴표를 전부 수정해서 엔터 쳐주시고 일단 저장하기 위해서 창을 닫겠습니다. 예를 해주시고 다시 쿼리를 열어 주겠습니다. 마우스 오른쪽 디자인 보기 기본 교육비를 눌러 주시고, 속성 시트에서 형식을 통화로 바꿔 주겠습니다. 그 다음 교육비 할인액도 눌러 주시고, 형식을 통화로 바꿔 주겠습니다. 닫고 저장하기 위해서 창을 닫으시고 예를 하겠습니다. 이제 커리 1을 열어 보면. 교육비, 교육비 할인액이 통화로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